안녕하십니까. 2025년 9월 6일 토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각개병사에게 개인 소총과 개인 드론 지급 이런 주제와 Fa50 단좌기 개발을 고도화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외신들은 한국군이 징집병들 전원에게 개인 소총을 지급하고 개인 드론을 지급하는 계획을 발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군은 현대 전쟁이 드론을 빼고 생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전 장병들에게 개인 소총을 지급하듯이 개인 드론을 지급해서 징집병 장병 전체가 개인 소총을 다루듯이 개인 드론을 다룰 수 있도록 전군에게 드론 교육을 시키는 프로그램을 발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방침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육군 제36 보병사단을 드론 교육 양성의 주관 부대로 지정해가지고 우선적으로 교육을 시키고 숙달을 시키는 시범적인 부대로 양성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징집병 전원이 드론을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게 전문화시키고 군을 제대한 이후에 드론 산업 부분에 종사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한국군의 방침을 실천하기 위해서 군은 내년에 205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서 그중에 190억 원은 주둔지에서 드론 조종을 숙달시킬 수 있도록 교육훈련용 상용 드론을 1만 1804대를 구매해서 보급한다는 겁니다. 이 숫자는 육군의 전 부대에 각 분대에 한 기의 드론을 보급하는 수치와 맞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민간인들이 드론을 전문적으로 생산해서 국산 배터리와 부품들을 안정적으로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이를 위해서 드론 전문 교관을 양성하는데 14억 3천만 원을 배정했다고 합니다. 장병들의 드론 전문 교육은 각 부대에서 자체적으로 실시할 수 있도록 하고, 드론 교육장을 별도로 만들어서 비행 장애물이나 그물망들을 직접 만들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시설을 자체적으로 구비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각 부대별로 전문 임무가 있어서 부대 임무에 맞는 드론 교육을 세분화시켜가지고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교육 훈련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전군에게 1인 1기씩 드론을 보급하겠다는 한국군의 방침은 세계 최초로 시도되는 전술로서 현대전에 드론이 직접 투입돼가지고 전문화된 각계 병사들이 얼마만한 전과를 올릴지에 대한 기대감이 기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이 공군력과 포병 화력이 열세인 우크라이나군이 미국 다음으로 강하다는 러시아군을 상대로 침략을 계속 물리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실전에 투입되는 드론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갈릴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에 한국군이 시도하고 있는 1인 1드론 보급 계획은 전세계 군대를 깜짝 놀라게 하는 조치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까지가 외신들이 보도하거나 한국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 이 내용을 잘 분석해 보면은 전군 병사들에게 지급하는 드론은 교육용으로서 상업용 드론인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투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전투용 드론이 아니라 일단 상업용 드론을 저렴하게 구입해서 각계 병사들에게 드론 조종 전문 교육을 시켜서 숙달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투용 드론을 구입을 해서 전력화시켜서 비축한다는 내용과는 거리가 있는 겁니다. 이 점을 우리 채널의 구독자님들께서는 깊이 유념하셔가지고 앞으로 국방부가 상업용 교육 드론만 도입을 하고 전투용 드론을 대거 도입해가지고 전력화를 시키지 않는 것은 이 드론 교육과는 별개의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전군에게 상업용 드론을 보급해갖고 드론 전문 조종사로 양성하는 것은 올바른 조치일 수 있으나, 이들이 전쟁이 발발했을 경우 적에게 사용할 드론을 준비해놓지 않는 것은 각계 병사들에게 소총을 지급하고 사격 훈련을 시킨 다음에 실탄을 준비시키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현재 한국군은 드론 사령부를 만들어가지고 드론을 전쟁에 사용할 수 있는 전문 전쟁 수단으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드론 전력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군이 실질적으로 전투에 투입할 드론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국방부가 취한 조치로 전 병사들이 드론 전문 조종사가 됐을 때 이들이 전투에 임해서 투입할 드론들을 어떤 기종을 선정해서 어떤 전술적 목표에 사용하는가, 이런 준비조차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국방부에서 취한 조치가 드론 사령부에서 업무적으로 연구해서 구축해놓은 건의사항을 국방부가 받아들여 가지고 실시하는 게 아니라 국방부 장관이 아이디어로 급속하게 지시한 지시사항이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아이디어는 참신하고 현대전에 걸맞는 지침으로 환영받고 있으나 이것이 현재 한국군이 추진하고 있는 드론 전력과 드론 전투에 얼만큼 연결성이 이어질 수 있게 되는지는 아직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현재 한국에서 개발한 5,500파운드급 제트 엔진을 장착한 드론들은 각계 병사가 다루는 드론이 아닙니다. 각계 병사가 다루는 드론들은 별도로 개발해가지고 한국 업체들이 안정적으로 부품과 배터리들을 공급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서 군에 공급할 시스템이 만들어질 때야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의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런 점에 유의해서 건전한 여론을 형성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그동안 카이가 FA50 단좌기를 개발하면서 후방석에 연료 탱크만 장착하는 간단한 방식으로 개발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 FA50을 신규로 도입하는 나라들에서 FA50 블록 20에 걸맞는 그런 개량을 요구를 하고 있고, 그것은 그들이 FA50 블록 20를 보조 전력이 아닌 전문 전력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차피 FA50 단좌기는 교육용으로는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투기보다는 조종사들이 더 귀한 시대가 됐기 때문에 훈련이 아닌 전투에 임할 때는 조종사들이 FA50에 한 명씩 탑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왕에 개발하는 단좌기를 고도의 전투기로 개조를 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FA50 단좌기는 어떻게 개조하는가에 따라서 비행거리가 대폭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거의 F-16 전투기에 준하는 성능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FA50 단좌기를 도입하는 나라들은 단순하게 보조 전투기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전문 전투기로 전력화를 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요구에 부응하는 전투기를 개발했을 때 FA50 단좌기는 단순 계산으로 100대 이상 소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카이도 KF-21 개발 경험을 살려가지고 FA50 단좌기의 개발을 보다 전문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요구를 직접적으로 하고 있는 나라는 이라크하고 이집트인데, 이라크는 2인용 훈련기를 겸한 TF-50 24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라크는 기왕에 단좌기를 개발할 것 같으면 성능이 제대로 나올 수 있는 단좌기를 개발해주면 도입을 하겠다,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특히 이집트는 현재 F-16 전투기를 대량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의 견제로 성능 개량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FA50 단좌기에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는 개량을 해준다면 대량 도입하겠다, 이런 제의를 계속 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집트가 이런 문제로 라팔을 도입했지만 라팔에서조차도 미티어 미사일 장착을 해주지 않아서 마지막으로 FA50 단좌기에 기대를 걸고 있는데, FA50 전투기는 현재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중장거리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을 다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미사일들은 전부 한국산이기 때문에 미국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집트는 끈질기게 성능 개량의 최적화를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카이가 그동안 FA50 단좌기는 후방석을 없애고 그 자리에 연료통을 채워넣고 캐노피도 그냥 사용하는 걸로 발표를 했으나, 그렇게 해서는 수요가 없을 걸로 예측이 돼가지고 항전 장비와 각피까지 다 신형으로 교체를 하고 앞으로 한국이 개발하는 모든 무장을 인티할 수 있는 통합까지 해준다는 계획입니다. 이렇게 개량되는 FA50 블록 20 단좌기는 미그 29의 성능을 훨씬 뛰어넘게 되고 F-16 구형 전투기보다도 성능이 한 단계 높게 되기 때문에 많은 나라에서 구입을 할 걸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기왕에 하는 FA50 단좌기 개발은 보다 최적화를 해서 구입을 희망하는 나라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